어?
아파.
아이!
난 훨씬 아팠어. 괴로웠어. 아이돌인 주제에 애나 싸지르고 말이야. 팬을 배신하는 망할.
아이! 아이!
팬을 업신여기면서 뒤에서는 계속 바보 취급했지. 이 거짓말쟁이가 지금껏 좋아 좋아 떠들면서 사람을 낚아놓고 전부 거짓말이었잖아.
나 같은 건 원래 무책임하고 순수하지도 않고 치사하고 더럽고 남을 사랑한다는 걸 잘 모르니까 난 그 대신 모두가 기뻐해줄 만한 예쁜 거짓말을 해왔어. 언젠가 거짓말이 진실이 되길 바라면서 노력하고 애쓰면서 있는 힘껏 거짓말을 해왔어. 나한테 있어서 거짓은 사랑. 내 나름의 방식으로 사랑을 전해왔다고 생각해. 너희를 사랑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사랑하고 싶다고 생각하면서 사랑의 노래를 불러왔거든. 언젠가 그게 진짜가 되길 바라면서 지금도 너를 계속 사랑하고 싶다고 생각해.
거짓말하지 마. 내가 누군지도 기억 못하면서 어떻게든 도망치려고.
료스케 맞지? 자주 악수회에 와줬던. 어라, 아니었나? 미안, 내가 사람 이름 외우는 걸 잘 못하거든. 선물로 줬던 별모래 엄청 기뻤는데 지금도 거실에 장식해뒀거든.
뭐야, 그게. 난 그런 게 아니라. 아!
됐으니까 빨리 와달라고! 아이! 지금 구급차 불렀으니까!
아, 방심했네. 이런 데를 위해서 도어체인이 있는 거구나. 시설에서는 가르쳐주지 않았는데.
말하지 마!
출혈이 북부 대동맥인가? 젠장! 어.
미안해. 아마도 이거 틀린 것 같아. 괜찮아? 아쿠아는 어디 다친 데 없고?
안 다쳤어.
음, 오늘 돔은 중지돼버리는 건가? 모두한테 미안해서 어떡해. 영화 스케줄도 다 정해졌는데 감독님한테 사과해줘. 저기, 무슨 일이야? 거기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건데?
오지마, 루비.
대체 뭔데! 루비, 루비가 학예회 때 췄던 춤 좋더라. 나 말야, 루비도 어쩌면 나중에 아이돌이 될지도 모른다고 생각해서 모녀 공연 같은 거 즐거울 것 같지? 아쿠아는 배우? 너희는 어떤 어른이 되려나. 아, 란도제 맹고 보고 싶은데 수업 참관도 가서 루비네 엄마 너무 젊지 않아? 같은 말도 들어보고 싶어. 두 사람이 어른이 되어가는 걸 곁에서 보고 싶어. 그다지 좋은 엄마는 못됐지만 나는 낳길 잘했다고 생각해서. 그러니까 아, 이 말은 꼭 해야지. 루비, 아쿠아, 사랑해. 아, 드디어 말했어. 미안해. 말해주는 게 이렇게나 늦어버려서. 다행이다. 이 말만큼은 절대 거짓말이 아니야. 어이? 어이?